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탁입니다. 금일 이십일 년 삼월 구일 화요일 금일 관심 종목 현황 및 명일 수요일 관심 종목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금일 지수는 그 코스피는 계속 밀리다가 어, 오후부터 반등해서 마이너스 영 점 육칠로 끝났죠. 지금 육십일 선까지 깨진 상태고, 근데 어, 모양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하향 추세죠. 뭐 엄밀히 봐서 하향 추세고, 박스권 여기까지 이천칠백오십 포인트까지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될 듯 하고요. 코스닥을 한번 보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전저점을 깨고 오늘 뭐 팔백구십육 포인트에 끝나는데, 장중에 이것도 마이너스 이 점 구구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오후부터 분봉을 보면 열한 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해서 지금 왔었는데, 갖고 있었던 종목을 갖고 있었던 사람에는 거의 대부분이 빠져서 힘들은 장이었죠. 그래서 종목이 어, 나스닥도 선물은 금요일 좀 올라가고 있는데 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음, 실전 투자는 종목이다. 그 다음에 매매 그런 타점과 기법으로 해야 되는데, 금요일 오전에 그 했던 관심 갔던 종목 한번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씨에스입니다. 케이씨는 그 상한가 후에 오일 조정해서 십일선 근처에서 한번 공략해보자, 시초가도 괜찮다 했는데, 지금 저는 이거 케이씨티를 들어가고 좀 빠졌을 때 원래 시가 공략해도 되지만 좀 늦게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너무 빠졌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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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격은 또 십일선 지지 가격이고 그래서 빠졌을 때 들어가서 어, 먹고 나왔습니다. 케이씨티 마찬가지죠. 케이씨티 가상화폐 관련주죠. K, 이 전날 오 일 전에 갔을 때 케이씨에스가 대장이었고, 케이씨, 케이씨, 케이씨티가 이 등주였죠. 마침 시가에 들어가서 뭐 수익 줄 때 먹고 나왔습니다. 또 좀 지지부진하고 뭐 장도 안 좋고 그래서 이렇게 좀 하락세일 때 좀 짧게 먹어야 되겠죠. 평소에 뭐 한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먹었다 하면 뭐 이, 삼 퍼센트, 평소에 뭐 칠 퍼센트 먹었다 급등주들 뭐 이렇게 했다면 좀 작게 먹고서 해야지 가능할 듯 싶습니다.
케이엠 하이텍입니다. 일봉 보면 이것도 지금 조정 받고서 뭐 십오일선 근처에 있죠. 십오일선 밑에 이십일선까지 있는데 전 고점 부근이고, 뭐 시가 공략 가자고 그랬는데 여기 좀 밑, 아침에는 좀 떨어져서 오후에 좀 급반등해 줬네요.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반등해 줬고, 요거 매매 마크로 보면 아침 시가 공략하고 어, 떨어져서 이십일선 근처길래 더 샀습니다. 그래서 쭉 계속 안 가길래 갖고 있었으면은 한 육 퍼센트 정도, 오, 육 퍼센트 나왔겠지만 저점 대비, 어, 저점 대비 한 육 퍼센트, 평균가 육 점 육 퍼센트까지 나왔으니까 뭐 할, 지수 하락하니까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어, 적당한 수익에 나왔습니다. 오전에. 한국석유입니다. 한국석유도 금일 시가 대비 한 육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네요. 한국석유는 매매를 못했고, 분봉 흐름을 보면 이것도 좀 아침에 시가 대비 한 삼 점 오 퍼센트 반등하고 나서 쭉 흘렀네요. 아, 아침에 여기죠? 음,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 좀 흘러서 여기 지금 일봉상 십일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좀 반등을 했네요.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열 시 반에서 열두 시 반 사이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럴만한 위치였으니까 나왔겠죠? 구 퍼센트 정도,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어제 상한가 종목 중에서 그 한 종목은 금강철강 보자 그랬는데, 금강철강도 바로 아침에 쌌다가 쭉 꼬꾸라졌습니다. 해서 그러네요. 네, 어제, 어제 상한가 종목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상한가, 강한 상한가 종목으로 발췌했고, 이상 관심 종목의 흐름은 요 같고요. 그리고 외에 저는 그 오전에 그 주도주 보고서 오전에 그 좀 간 종목이 비덴트가 좀 비덴트하고 비덴트가 왔죠. 비덴트는 오후까지 해서 이게 상한가를 맞았으면 좋겠는데 일부 이거 매매를 했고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뭐 이십 퍼센트 보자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만 좀 들어가는데, 이렇게 쭉 그래도 이렇게 쭉 흘러 계속 우상향하는 차트는 좋습니다. 뭐 오 분선인데 이렇게 육십이 평 안 깨고 이렇게 계속 상향하는 주식은 그래도 별 물리지가 않는데 명일까지 기대해보고, 지금 이렇게 쭉 지금 매매한 거 중에서 주도주라 아침에 좀 치고 간 거 중에서 그렇고, 음, 오늘 매매한 내용이고요. 비덴트, 쎄노텍, kmh하이텍 지금 보여준 대로 이렇게 매매를 했고, 아, 저게 강했죠. 에이텍, 티엔, 이재명 관련주. 아침에 이게 그 강하게 치고 나가서 뭐 가장 대장주였죠. 에이텍, 에이텍 따라오고, 이런 게 제일 안 좋죠. 지수가 하락하고 그래도 열 시쯤에 매매를 끝내야 되는데 상한가, 상한가 갈 것 같아서 이렇게 잡으면 그때부터 계속 하향할 때 계속 물타기하고 반절 줄이고, 다행히 뭐 여기서 약간 저기 우상향으로 돌리고서 이만 칠천 원에 끝나서 거의 약보합 근처인데 마이너스 뭐 일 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그런 구간인데, 이런 것들이 참 매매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같이 좀 이게 종목이 비덴트나 이런 것처럼 같은 가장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시장에 이제 마켓 중심주에 있는 것들이 이런 우상향에서 눌림과 상승, 눌림과 상승을 했는데 아침에 열 시까지만 쭉 올리고서 하루 종일 질질 빠지는 종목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어, 매매를 끝내려고 하는 거죠. 열 시, 열한 시에 적어도. 그 다음에 제가 오후 한 시간, 오전 한 시간하고 오후 한 시간만 보야지 이게 리스크가 있어갖고, 그런 것들도 이렇게 그 하락장에서는 단타의 팁이라 여겨집니다. 명일 관심 종목 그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크래프트입니다. 음, 금일 상한가 중에서 가장 그 이슈도 있고, 어, 모양도 좋고 전고 돌파형이 나왔고 거래대금이 좀 작은데 그래도 한 육백칠십억 정도 터졌어요. 그래서 상한가 세 개 중에서 그 제일 좋은 상한가로 보여줘서 올렸고, 어, 뭐 시가 높게 출발하지 하지 않으면 한번 따라가는 시, 시가 매매 가능해 보입니다. 상한가는 좀 손이 빠르신 분이 가야 되는 거고요. 좀 많이 안 해보면 어렵고, 서연하고 서연탑메탈 목요일 아침 관심 종목, 시초가 관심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같은 패턴이죠. 서연하고 서연탑메탈, 서연탑메탈이 대장이죠. 이재명주 관련주 오늘 음봉으로 삼 일째 조정받고 지금 오일성분전체 거래는 급감하고 명일 또 그 다음 일 가능해 보입니다. 서연 서연탑메탈, 그리고 오로스테크, 뭐 신규주인데 오로스테크놀로지 보면은 이걸 왜 시초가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냐면 여기서부터 뭐 계속 시가 대비 계속 오르죠. 몇 프로입니까? 십 퍼센트, 시가 대비 육 퍼센트, 어, 이십구 퍼센트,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오늘도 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시가 대비 계속 윗꼬리를 만들어서 좋은 패턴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로스테크놀로지 내일도 관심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공략가 중에서 어, 케이씨티가 어, 제대로 반등 못하고 이렇게 음봉으로 끝났잖아요. 명일 관심 종목이다. 시초가 관심 종목. 명일까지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서연, 서연탑메탈 관련주, 서연탑메탈, 케이씨티, 오로스테크놀로지, 그게 세 종목이네요. 상한가는 아이크래프트. 손 빠르신 분만 시초가 매매 가능하고요. 이상으로 청하스탁의 관심주 설명드렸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하락장에는 정말 리스크 관리하고 모든 종목도 이게 뭐 그냥 찍어봐도 뭐 일부 덕성하고 포스코 엠텍 이런 것들을 계속 우양하죠. 종목은 역시 타이밍이에요. 딱 들어갈 때 그때 one shot one kill 적어도 이, 삼 일 안에 끝내고 나와야지 좀 되지.
이 또 하락하는데 지수 하락하고 종목이 추세가 이렇게 뭐 이십일선 깨지고 무너졌는데 갖고 있어봤자 한참 기다려야 되겠죠. 뭐 육 개월이 갈지 세 달이 갈지 한 달이 갈지 모릅니다. 이런 것들. 세방전지도 한참 핫하다가 이거 이십일선 깨지고 뭐 하니까 보잖아요. 상한가 터지고 장대양 뭐 터졌을 때 그 주위에서만 보는 거지. 이렇게 추세 깨지고 여기서는 뭐 반등 뭐 계속 물타기 하고 이거 언제 복구될지 모르잖아요. 우량주도 아니고. 지금 더구나 지수도 하락해서 뭐 삼성전자나 뭐 이런 것들도 계속 하락하는데, 뭐 삼성전자 대표주자 삼성전자 볼까요? 삼성전자도 계속 이렇게 오늘 육십일선 두 개 계속 지수가 하락하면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종목에서 어떻게 뭐 어떻게 뭐 수익 내기가 참 힘들지 않겠습니까? 장투도 안 되고 지금은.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지수 따라서 육십일선 깨지고, 어, 뭐 이런 장기, 중장기 주도로 육십일선 깨지면 거의 이제 당분간은 보지 말아야 되겠죠. 적어도 육십일선 추세로 해서 쭉 우량주들은 거의 가는데 우상향으로 지금 깨져서 아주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명일도, 어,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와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